합병증 때문에 여쭤볼게요. 혹시 예전에 중절 수술 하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알겠습니다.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 도착해 주시면 됩니다.
저 보호자는요?
산모님이 원하시면 같이 오시면 돼요. 잠시만 계세요.
아! 야, 너 눈 똑바로 안 뜨고 다닐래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팀장님. 야, 너 때문에 옷 다 구겨졌잖아. 이거 얼마짜리 옷인데? 뭐라지 하고. 이거 어떻게 몰아낼 거야?
어, 제가 어떻게든 드라이클리닝이랑.
<laughs> 됐고, 죄송하면 땅에 머리 박아. 그럼 넘어가 줄게.
그만!
또 뭐야? 부사장님?
무릎 꿇고 머리 박아.
예?
왜요? 못하겠어요?
<laughs> 아니,
아까 직원한테 잘만 시키는 것 같던데.
잘못했습니다, 부사장님.
뭐예요? 어서. 그만. 다시는 이 회사에서 그 누구도 그런 식으로 대하지 마세요.